안녕하세요. 트라택 큐레이터 최정윤입니다. 오늘은 트리거 포인트 볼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거는 몇 년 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배우 김사랑 씨가 어, 가장 좋아하는 운동기구로 한번 소개를 해주셔서 불티나게 팔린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 가장 기본, 주로 약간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목이나 승모근이나 자주 뭉친 이 상체 풀 때 가장 많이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빨간색은 어, 조금 더 강해 보이죠? 남성분들이나 조금 더 근육이 너무 많이 뭉쳐서 좀, 좀 강한 아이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아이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두 개가 합체가 되어 있는 아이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날개뼈 주변을 이렇게 같이 놓고 풀 때에 약간 한쪽이 잃어버릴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아예 사람들의 이 날개뼈 너비만큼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뭉쳐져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죠. 저 맨날 이거 하나 많이 잃어버렸었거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런 작은 아이들은 엉덩이 근육같이 큰 근육을 풀 때 조금 너무 뾰족하게 짓누르는 느낌이 있어서 아팠는데, 이건 뭔가 약간 두루뭉실하지만 사이즈가 조금 더 커서 한 번에 잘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하체를 풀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트리거 포인트 정품을 구매하면 이렇게 안쪽에 정리가 되어서 옵니다. 이걸로는 또 개인적으로요, 우리 요가 블럭처럼 이렇게 마사지 할 때 같이 쓸 수 있어요. 패키지 아닌데 굉장히 실용적이죠? 네, 이제는 이걸 통해서 같이 한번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동작은 아름다운 상체 라인을 순환을 도와주는 동작 이어갈 건데요. 우리가 이쪽 상체 순환이 안 되면 얼굴색까지 약간 꺼무틱틱하거나 노랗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순환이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로 이렇게 쇄골뼈가 있습니다. 그 아래를 먼저 한번 만져보시고 그 바로 뼈 아래에 이 트리거 포인트 볼을 한번 갖다 댈게요. 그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그 바로 쇄골 아래 한 일 센티미터 지점을 이렇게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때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옆에 혹시 요가 블럭 같은 게 있다면 얘를 꽉 눌러서 해주시면 효과가 훨씬 배가 돼요. 마사지가 원래 남이 해주는 게 훨씬 시원하듯이 이렇게 블럭을 갖다 대면은 조금 더 뭔가 남이 해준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줍니다. 그 다음엔요, 가슴과 어깨가 이어지는 이쪽 지점 있죠. 바로 소흉근이라는 아이인데요. 여기에 꽉 먼저 체중을 실어주시고 위아래로. 근데 이렇게 손바닥으로만 누르기에 좀 한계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요가 블럭을 이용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이렇게 어깨와 가슴 사선을 이렇게 풀어주셔야 돼요.
이 푸는 방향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쇄골 그리고 이렇게 시옷자 모양으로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쉬워요. 그래서 손으로 한번 꽉 눌러준 상태에서 손도 모았다가 바깥쪽으로 한번 벌려주세요. 눌러준 상태에서 왔다 갔다 풀어서 이쪽 상체 순환이 될 수 있게끔. 자, 요렇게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위치는 쇄골 바로 아래, 그리고 가슴 이렇게 사선 방향 눌러주시고 왔다 갔다 이렇게 그냥 문질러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피멍이 들 정도로 세게만 눌러주시지 않으면 돼요. 그냥 가볍게만 아 조금 아 시원한 자극이 오는구나 정도로만 풀어주시면 되시고, 다시 한번 소흉근 위치 잡아주시고 동일하게 왔다 갔다. 고개는 편안하게 반대쪽을 봐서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얘를 꽉 눌러놓은 상태에서 안으로 바깥쪽으로, 안으로 바깥쪽으로 스트레칭을 자체적으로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면부 앞쪽 부위를 한번 풀어봤어요. 이번에는 등 뒤쪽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우리가 풀 부위는 바로 가운데에 이렇게 꼬리뼈에서부터 연결된 척추가 있죠. 그 양 옆에 있는 이 돌기 부위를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두 개짜리를 어떻게 푸는지 한번 해볼 건데, 먼저 어, 저 같은 여성분들은 이 날개뼈 사이에 딱 갖다 댔을 때 여기 사이에 쏙 들어가실 거예요. 남성분과 같이 조금 이렇게 등이 넓은 분들이라면은 요게 좀 작을 수 있으니 이렇게 풀어서 갖다 대주시면 사이즈가 얼추 맞으실 거예요. 각자의 이 경, 척추를 기준으로 날개뼈 기준점 한번 잡아보시고요. 자, 얘를 먼저 이 승모근 바로 위쪽 부위에 갖다 댑니다. 근데 이 가운데 뼈를 대는 게 아니라 뼈를 기준으로 양쪽 옆에 돌기 부위에 얘가 이렇게 껴져 있게끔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대로 누워서 마찬가지로 중력과 함께 내 체중이 실리게 누웠을 때 약간 아픈 위치를 한번 잡는 게 포인트고, 그 상태에서요 그냥 손을 편안하게 잡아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그냥 편안하게 코로 마시고 입으로 쭉 호흡을 내쉬어서 근육이 굉장히 풀리게끔 하면서 내 몸이 여기에 자동적으로 체중을 실려서 압박을 시키게끔 하는 원리예요. 호흡은 세 번 정도씩 한번 해볼까요? 마셔주시고, 심하게 경직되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만 하셔도 굉장히 아플 건데요. 좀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면서 더욱더 근육을 섬세하게 풀어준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도 괜찮으신 분들은요, 이렇게 다리를 어깨 너비 벌린 상태에서 살짝 들어서 체중을 조금 더 내 볼에다가 실어주시면 굉장히 시원해요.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어줍니다. 버티지 않고 근육의 긴장을 푸는 게 포인트고요. 엉덩이 내려와서 손을 골반 옆에 짚고, 자, 그대로 척추를 타고 조금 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면 돼요. 네, 동일해요. 이렇게 척추를 하나하나 타고 내려가면서 구석구석 풀어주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반복. 팔꿈치도 좌우로 왔다 갔다. 자, 이제 중간 지점부터는요, 이렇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을 위아래로 쭉 한번 늘려줄 거예요. 마셔주시고 후 내쉬어주시고, 여기서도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시원하고 통증이 있으실 건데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엉덩이를 들어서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주시면 됩니다. 자, 또 위로 쑥 한번 이렇게 올라가실 거예요. 올라가다 보면은 날개뼈 딱 좀 중앙에 위치하는 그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동일하게 호흡 세 번, 팔 왔다 갔다 좌우로 세 번, 숨 마시고 내쉬면서 팔 위아래로, 그 다음에 천천히 서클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거꾸로도 한번 서클 그리고 원 그리고 셋, 넷. 자, 그러면서 손도 안았다가 한번 펼쳐주시고, 팔의 움직임을 다양하게 해서 다양한 각도에서 근육이 좀 풀릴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내려가 볼까요? 쭉 볼을 타고 내려가서 이렇게 아래 허리까지 충분히 풀다 보면요, 꼬리뼈 바로 안쪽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다 이 땅콩볼 풀러서 약간 허리 끝과 끝이 좀 걸리게끔, 이러면 골반도 같이 마사지를 할 수가 있어요. 왔다 갔다 좌우로 한번 움직여 봤다가 그 상태로 다리 모아주시고 호흡을 한번 세 번 해볼게요. 마시고 둘, 세 개, 후. 요렇게. 이렇게 하면 얼추 등 전체가 굉장히 시원해요. 뭔가 얼굴색이 약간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 이번에는 이런 땅콩볼이 좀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연결된 건. 그럴 경우에는 이 하나로 할 수 있는 방법. 동일하겠죠. 근데 이제 다만 시간이 약간 두 배로 걸리긴 합니다. 조금 더 근데 더 잘 풀 수는 있긴 해요. 한쪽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타고 내려갈 건데요. 먼저 여기 제일 많이 뭉치는 승모근 위쪽 부위 갖다 대시고 다시 한번 누워서 체중을 왔다 갔다 실었다가 위아래로 바로 움직여 보시고 여유가 있다면 엉덩이를 들어서 반복. 두 번째는 바로 갈게요. 날개뼈 사이 견갑골의 위치를 잘 잡아준 상태에서 여유가 있으면 엉덩이 들고 힘드시면 내리고 팔이 여기서는 중간쯤에서는 크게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움직여 보시고 점진적으로 내려오다가 꼬리뼈 양 끝에, 이때는 공이 하나이기 때문에 나란히 체중을 싣기보다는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어서 좌우로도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로는 이제 여기 있는 중둔근까지 풀 수 있어요. 우리 엉덩이 주사 맞는 부위 있죠? 거기 대시고 살짝 옆으로 돌아 누워주세요. 어, 굉장히 아픈데 이쪽을 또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면 되시고, 혹시 누르기가 너무 아프시면 그냥 가만히 멈추어서 호흡을 한 두 번 정도만 마찬가지로 체중이 공에 실리게끔 마시고 내쉬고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풀기에는 저 이 두 개 있는 땅콩볼이 더 편한 것 같고요. 조금 더 얘는 한쪽 한쪽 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더 세밀하게 풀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각자가 좋아하는 거 그냥 취향이기 때문에 선택적으로 골라서 마사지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마사지 방법은 동일합니다. 압박을 시킨 후에 다양한 각도에서 스트레칭하기. 한 것과 안 한 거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여러분 꼭 트리거 포인트 한번 사용해보세요. 완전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